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PBC 가톨릭 뉴스입니다. 평생을 한국에서 선교하다 지난 이십삼 일 선종한 패트릭 McGlinchey 임피제 신부의 장례미사가 지난 이십칠 일 제주시 성이시돌 삼위일체 대성당에서 거행됐습니다. 제주교구장 강우일 주교는 같은 사제로서 셈이 날 정도로 멋지고 부러운 인생을 사셨다며 임신부가 남긴 업적에 고개 숙여 감사했습니다. 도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십 년 넘게 제주에서 가난한 이들을 위해 헌신한 임피제 신부의 장례미사가 지난 이십칠 일 고인이 평생을 보낸 제주시 성이시돌 삼위일체 대성당에서 거행됐습니다. 장례미사에는 성직자와 신자 등 천여 명이 참석해 임피제 신부의 업적을 되새기고 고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했습니다. 고향인 아일랜드에서 온 유가족과 원희룡 제주지사, 이성문 제주교육감도 참석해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미사는 제주교구장 강우일 주교가 주례하고 제주교구 사제단이 공동 집전했습니다.
존경하는
강 주교는 임신부가 제주에서 일군 업적을 일일이 소개하면서 같은 사제로서 셈이 날 정도로 멋진 인생을 사셨다고 되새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이신 임신부님이 아니면 누가 이런 일을 다 이루어내실 수 있을까 생각하면 같은 사제로 제가 정말 너무 셈이 날 정도로 부럽고 멋진 인생을 살다가 가셨습니다. 이 자리에
강 주교는 이어 고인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제주의 가난한 농민들이 기술을 배우고 삶의 밑천을 얻어 독립할 수 있었다고 칭송했습니다.
제가 처음
임신부와 많은 시간을 함께한 성직자 등도 고인의 업적을 되새기고 과거 추억들을 꺼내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임피제 신부와 함께해온 마이클 이어돈 신부는 가끔씩 다투기도 하고 화해도 하면서 그렇게 친하게 됐다며 회상했습니다.
제가 사제로 장례미사 지냈고 우리 신부도 같이 신학 아주 보수적이야, 교리식이야, 별 재미없었습니다. 그 신학적으로 배우는 것은 신부는 행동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행동을 통해서 그분 사랑, 그분 믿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장례 미사에 앞서 고인이 초대 주임을 지낸 곳이자 빈소가 마련된 제주 한림성당에서는 고인을 마지막으로 떠나보내는 예식이 진행됐습니다. 성직자와 수도자, 신자들은 유리관 안에 누워있는 고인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며 기도로 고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했습니다. 장례 미사가 끝난 뒤 고인은 평생 자신이 머문 곳인 이시돌에 세워진 글라라 수녀원 묘지에 안장됐습니다. CPBC 도재진입니다.